안녕하세요. 뉴질랜드 민실장입니다. 오늘은 각 나라별 홈스테이 학생에 대한 특징을 시작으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이 홈스테이라든가 플랫하는 그 자취하는 학생들의 스타일들이 있어요. 첫 번째, 중국 학생들의 스타일입니다. 중국 학생들은 뭐가 문제가 생기면 주인이랑 대판 싸워. 그러고서 나가버립니다. 일본 학생들, 일본 학생들은 말이 없대요. 어, 그냥 불편이 있어도 가만히 있고, 가만히 있다가 어느 순간 소리 없이 사라진다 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한국 학생들의 특징은 뭐냐? 불편함이 있다. 대판 싸워. 그리고 뭐야? 안 나가. 끝까지 버텨. 이게 바로 한국 학생들 특징입니다. 좀 제가 이십 년 한 결과를 말씀드린 건데, 항상 이 유머는 혼자 얘기하면은 이 반응이 없어. 아, 답답해 죽겠어. 하여튼, 예. 한제 한번 언젠가 오셔 만나서 또 재밌게 얘기할 날을 생각하면서, 예. 자, 오늘 주제는 중국 사람들의, 중국 관광객들이 미치는 뉴질랜드의 영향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요 끊고 잠깐 동영상을 붙일 거예요. 한 십오 초짜리라도 붙일 테니까 제가 붙일 겁니다. 한번 보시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곳이 그 크라이스트처치를 방문하시면 항상 들리는 그 크라이스트처치 보타닉 가든과 박물관입니다. 시티에. 보시면 지금 여기 그 옛날 구 아트센터인데요. 여기 여기 주차하는 라인이 있잖아요. 여기가 원래 버스가 꽉 차 있던 데입니다. 주차할 곳이 없었어요. 그리고 요 안에 공원 안에 보시면 중국 관광객들이 항상 진짜 엄청 많이 다녀요. 한 지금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줄었어요. 지금 상황이 이렇게 변해가고 있고, 보시면 정말 없죠, 지금 관광객이. 지금 여기가 지금 이월이잖아요. 뉴질랜드 남섬은 성수기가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월입니다. 근데 요 코로나 바이러스 터지기 전까지 정말 여기가 엄청 사, 사람들이 많았었어요. 막 차 댈 데가 없어가지고 차를 갖고 오면 여기 차 댈, 이 길이 차 댈 데가 없어요. 그래서 막 이 차를 대려고 막 왔다 갔다 하고 있, 있었고, 지금 이 층 버스 가시면은 요 이 층 버스도 진짜 한 저 위에 막 다 사람이 꽉 차, 밑에는 모르겠지만 위에는 view가 좋으니까 시, 꽉 찼던 곳입니다. 근데 지금 보세요. 이게 지금 버스도 장사가 안 되지. 지금 사람들이 와서 여기 지금 앞에 보시면 그 완전 중심가, 크라이스트처치 중심가 거리인데, 여기 앞에 쭉 가는 길에 보시면 카페, 엄청 이쁜 카페들이 많습니다. 아이스크림 가게고 다 줄 서서 먹던 곳이에요. 유명 아이스크림 집도 있어서. 근데 지금 이게 관광객이 이렇게 없는 정말 아주 썰렁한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예. 뭐 감상하시면서 볼 수 있겠지만 아무튼 상황은 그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그 관광객이 없어요. 그 거리에 무수히 많은 중국 버스들이 있었는데 지금 진짜 좀만 뻥, 뻥은 아닌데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 준 것 같아요. 그만큼 중국 사람들이 돌아다니면서 돈을 많이 썼습니다. 근데 지금 문제가 제가 이 전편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수많은 학생들이 안 옴으로 해서 예를 들어 한 그게 한 사, 정확한 수치는 아직 모르겠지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제가 정확치 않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우리 얘기 나온 게 있지만 가령 들어 이제 사백 명이라고 삼백 명이라고 쳐도 이 대학교 학비는 한 학생당 거의 한 삼만 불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 삼만 불씩이면은 백 명이면은 삼백만 불, 삼백만 불이 삼백 명이라면 거의 엄청난 돈들이 지금 들어오지 않고 있어요. 그런 이 상태에서 어, 그거에 미치는 영향은 엄청납니다. 지금 벌써부터 지금 제가 아는 중국 애들이 돈 빌리러 다녀요. 뭐 건물이 다섯 개인데 이 비즈니스 융자는 오십 퍼센트까지 나오거든요. 건물 같은 경우는 이제 봤을 때 그 시세 오십 퍼센트까지만 나옵니다. 그러면은 얘들이 돈이 없는 애들이 아닌데 지금 왜냐면 유학업이란 이 업들이 보통 연초에 수입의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를 먹고 들어가요. 뭐 팔십 퍼센트까지는 안 돼, 칠십 퍼센트 먹고 들어가요. 왜냐면 사람들이 보통 일월에 시작하려고 그러지 중간에 들어, 중간에 들어도 되는데 항상 이, 이 똑같아. 느낌이 그래. 그러니까 하는데 전혀 문제 없지만 그래도 유학원들이 그렇게 됩니다. 왜냐면 또 한국에서 학기가 끝나는 것 때문에 그래. 중국도 그렇고. 그러니까 들어오는데 이 돈들이 지금 안 들어오게 되면은 일 년 농사 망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뭐 처음에 막 중국에 하나 들어와서 좋다 할 수 있지만 이게 미치는 영향들이 엄청납니다. 솔직히 뭐 지금 중국이 망하면 우리나라도 같이 가는 거예요. 중, 우리나라가 대중무역, 무역 자체가 얼마나 큰지 아시죠? 우리나라 반제품 수출이 엄청납니다. 거의 뭐 제가 기사로 본 얘기지만 정확히 제가 말씀드리지 못하지만은 제가 볼 때 칠십 퍼센트 이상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수출에. 그러면 반제품이 나가서 완제품이 중국에 만들어서 나가는데 그러면 우리가 중국이 망해. 그럼 뭐야? 같이 망하는 거예요. 지금 지금 코로나 사태 때문에 지금 굉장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이거 솔직히 뭐 저 망한다, 좋아할 수 있다 이렇게 낙관론을 펼치기는 좀, 심, 좀 쉬운 상황은 아니고. 그러니까 저도 지금 이래저래 여기서 막 지금 뭐 식당이고 어디서 뭐 지금 중국 사람들 안 와가지고 지금 뭐 매출이 반토막이네 무슨 뭐 이런 얘기 나올 때, 야 이게 지금 어느 정도 진행이 이 국가적으로도 지금 중국 애들이 지금 돈 진짜 많이 썼어요. 우리 그러니까 제가 학교 하나를 지금도 이제 managing 하고 있는데 한국 마케팅을 해주고 있는데 솔직히 한국 사람 찌개다시야, 찌개다시. 중국 애들이 메인이고 한국 사람들은 nationality mix를 위해서 그냥 저한테 주는 그런 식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그 학교들이 지금 난리가 났어요. 막 돈 구하러 다녀요 지금.
근데 그런 데다가 빌려 지금 쉽지는 않지. 예. 언제 받을지도 모르고. 이게 그렇지. 그런 투자, 제가 투자에 한번 해봐서 제가 막, 제가 왜 이렇게 그런 쪽 잘하냐면 망해봐서 그래. 망해봐서 변호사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쫓아다녀 보면은, 그리고 이제 세무서 왔다 갔다 하고 하면은 이제 다 알아요. 이게 다 그 아픈 경험이 나를 성숙하게 만들어 주는 거야. 어떻게 잘 알겠어, 내가. 예. 여기 막 교민들 중에서도 물어보러 연락 와요. 어떻게 내가 잘 알겠어. 한번 개박살 났으니까 잘 아는 거지. 예, 다 그렇습니다. 그 아픈 만큼 성숙해진다. 오늘의 교훈. 예. 그러다 보니까 저는 중국 사태를 그냥 낙관적으로, 아, 저 잘, 잘, 잘 됐다, 이렇게 보기에는 지금 쉬운 상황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어저껜가 제가 지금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서 이제 데이 투어 가이드를 제가 해주면서 나왔는데 너무 차 댈 데가 너무 많은 거야. 원래 버스는 제가 이제 잠깐 얘기드리면 제가 버스를 제가 운전이 가능합니다. 제가 대형 면허가 있어서 몇 명 안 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하는데 어제 잠깐 하루 이제 뭐 잼이 나가지고 도와주러 나갔는데 관광이 너무 없는 거야. 와, 심각하더라고 제가 보니까. 그러면 그 돌아다니는 돈 쓰는 게 지금 다 막힌 거야. 그럼 뭐야? 경제가 지금 심각한 상황인 거예요. 중국 관련된 비즈니스, 관광 관련된 비즈니스 지금 거의 지금 완전히 맛이 갔다 보면 돼. 자, 이걸 어떻게 헤어나가? 저는 뭐 제가 오늘 이걸 뭐 해결하려고 제가 영상을 만든 거 아니고 이런 상황이다라는 걸 말씀드리려고 한 거고, 앞으로가 좀 줄여야 돼요. 뭔가 이 대중, 중국에 관련된 비즈니스는 줄이는 것도 좀 그렇다. 그러니까 이게 대안이 없는 거야, 지금 현재로서는. 이 상태로 지금 일 분기는 갔다고 봐야 돼요. 지금 일월 달에, 지금 일월, 이월인데 지금 안 잡혔죠. 지금 일 분기는 간 거야. 끝난 거야, 이미. 뭐 다음 달에 바로 잡히겠어? 그렇진 않아요. 이거 지금 확산만 막아도 대단한 건데, 아무튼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지금 중국 애들이 지금, 지금 뭐 대학들도 머리가 아프고, 아무튼 그런 상황인데, 아무튼 제가 실시간 오늘 이게 좀 중간 시사진단을 위해서 제가 말씀드렸는데, 결론을 못 내는 게 좀 아쉽습니다. 이거 결론이 안 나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하여튼 현재 그런 상황이다라는 걸 생각하시고, 뉴질랜드의 궁금증이 풀리는 그날까지 뉴질랜드 민실장은 끝까지 달립니다. 항상 모든 질문이 있으시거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부담 없이 연락 주시고요. 제가 또 지금 제가 좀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자문에 대한 설명 못 해주니까 지금 제가 좀 많이 아이디어 굴리고 있고, 지금 제가 자문사 하나랑 협의를 중에 있습니다. 제가 앞으로 좀, 좀 더 나은 서비스를 위해서 제가 우리 무료 서비스 좋아하잖아. 무료 공짜, 일명 공짜 서비스 좋아하니까 제가 그 위해서 지금 자문사랑 협의 중에 있고, 제가 앞으로도 좀 전문적인 답변을 드리기 위해서 좀 머리 쓰고 있으니까 기다려봐 주시고요. 뉴질랜드 민실장, 뉴질랜드 궁금증이 끝나는 그날까지 끝까지 삽니다. 감사합니다.